사람인데요.
어, 사람이요? 사람이 얼어 죽었다고?
사람이 엎드려 죽은 거 아니에요?
죽었대야.
얼음 위에.
안 움직이지?
어.
좀 더 올라가 봐.
어.
야, 됐어, 됐어. 야, 저 사람이 왜 저, 어, 어쩌, 어쩌 밤에 얼어 죽었다. 아, 야,
아, 발은 왜 저리 들고 있어?
어?
발을 왜 저리 들고 있어?
그래가지고 얼어 죽었지, 그냥. 야, 자, 이곳은 강원도 영월과 충북 단양과 경계 지역입니다. 경계 지역인데, 경계 지역인데 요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래요. 아름다운 곳인데 지금 사람이 얼어 죽었는지 물 얼음 복판에 여기가 엄청 깊어요. 얼음 복판에 저렇게 사람이 다리를 들고 그대로 얼어 죽었어요. 얼어 죽어서 음, 일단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왜서 죽었는지. 야, 다리를 저 하늘로 하늘로 올려놓고 죽었네. 어? 아, 참나. 죽었나 살았나 뭐 뭐 저 왜 저래 가지고 있느냐는 얘기지. 응? 자, 저기 뭐인지 사람인지 빨리 가서 신고하자, 일일구에. 자, 여긴 각동리 나루터인데 사람이 얼어 죽었는지 물에 있어 물 복한 얼음이 있는데, 야, 요, 야, 요, 요, 안 꺼질까? 매울땅. 응? 아, 꺼지지 않을까? 한, 야, 야, 야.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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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 일로? 야, 저기 지금 사람이 있는데, 야, 사람인데 사람이 죽은, 얼어 죽은 것 같아, 아마. 이제 지금 한 가보려고요. 아, 왜 그 물복판에 저렇게 얼음 위에 누워 있을까? 사람이 죽었겠지 뭐. 아이, 신기하네, 신기해. 어? 와. 자, 아, 왜 물 얼음이 이렇게 두껍게 얼었는데 차가 지나가도 돼? 어구, 뭐 꾸죽꾸죽 소리 나네. 어휴, 무서워, 겁나. 연을 얼마나 깊은지 물이요. 영월에서 제일 깊은 데인데 빠지면 죽어요. 야, 어휴, 저, 저, 그래서 봐, 내가 촬영을 하기 때문에 전화가, 전화가 일일 매월당 그 일일구로 연락을 해. 일일구로. 야, 이거 뭐, 저거는 오, 영천 오살이라는 동네입니다. 자, 여기는 영월 각동이라는 동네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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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저 가재동입니다. 가재동. 야, 왜 그 저래? 야, 저리 죽었구나. 야, 사람이. 야, 그러면 신고를 해야지 일단은. 이런 거는 일일구에 신고를 하나 얼어 죽은 거는 왜 얼음 복판에 가 저래 사람이 죽었을까? 와, 야, 이게 뭐야? 구형을 파놓고 저래 누워있을까 사람이? 어? 사람이 왜 누워있어? 와, 와, 물 깊다 깊어. 사람이 죽었습니다. 죽었어. 야, 저 씨, 어떡하나 저거 어디 건지나.
오면 안 돼요.
동구 아니나?
아니, 아니.
동구 아니래?
예, 동구 아파서 못 나와, 가면.
예. 아, 매년 동구가 와 잡았는데.
동구 지금 아프잖아요, 많이.
왜요? 어디가?
그래서 갑, 갑상선 암 그거 걸려가지고.
아, 그럼 누구, 어디서 왔어요, 지금?
단양이요, 단양.
아니, 그, 하도 신기해가지고, 사람이, 누가 지내가지고 사람 죽었다 해가지고 일부러 왔지.
아,
지금 동, 동굴 잘 아는 사람이요?
예.
아, 동구 친구.
아,
<laughs> 아, 나는 신기한 그, 아, 고기 잡는구만.
야.
아이고, 예, 예, 괜찮아요.
조금 멀리 가요, 멀리.
아니, 얼굴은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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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아, 멀리.
어, 갑자기 오면 들고 도망가서.
아, 구석기 시대에, 예, 예.
어, 오사리 계세요? 아,
구석기 시대의 식으로 고기를 잡느라고 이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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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그, 그 근처에 왔어요?
저쪽 조금 멀리 가요. 아, 잉어가 있는데 못 잡겠어.
왜? 아, 잉어가 있는데. 어이구, 이거.
더 멀리 가요.
더 멀리? 알았어, 알았어.
야, 저기 사람이 얼어 죽은 게 아니고 고기 잡느라. <laughs> 아, 야, 신기하네, 신기해. 야, 저 누가 지금 이, 이 남한강
남한강 여기 바로 조금 멀리 가 있어요.
더 알았어, 알았어.
예, 예, 더 멀리 가요.
야, 완전 구석기 시대에 구석기 시대의 그 방식으로, 아, 물 속에다가, 그러니까 물 속에다 판, 송판에다 못을 박아가지고 이렇게 물에 깔아 놓는가 봐. 이 깔아 놓고는 잉어가 지나가면은, 여기 잉어가 많아요. 잉어가 지나가면 확 들어, 그거를 확 들어서 잉어를 훌치기식으로 확 잡는데, 저기서 조선시대 저런 게 아니고 완전 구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 아, 그 동네 사람 지나가다가 너 사람이 얼어 죽었다고 해가지고 왔네. 아, 아까, 야, 야, 저것도 할 일이 아니다, 야. 저것도 저 물 위에 계속 저래가지고 저 매울땅 겁이 났어요. 겁이 나서 안 오고 있어. 사람이 죽었다니까. 아, 아무리 그래도 아니지. 여기가 각동리 계목나들이, 계목나들입니다. 계목. 계목나들인데, 저 누구 저래가지고 가만히 있으니까 사람이 죽었다지 살았다겠어요. 와, 죽었다 완전히.
저기도 아, 옛날에 여기에도 사람이 그래 여러 집이 살았다는데, 여러 집이 살았다는데 지금 사람이 한 집도 안 삽니다. 그렇게 여기는 김삿갓면 각동리 계목나루토 잉어소입니다. 이름이 잉어소. 어, 잉어, 이, 잉어소라 하죠. 잉어소인데 모르겠어요. 지금 잉어가 많이 들어앉아 있는지. 저거 봐요. 저. 자, 참나, 저 별일을 다 보겠네. 저 매울땅이 살살 내려온다. 저 가, 저 아까 겁이 나가지고 사람이 죽었다니까. 아이고, 참 매울땅들 참. 죽었으면 죽었지. 저거 봐요. 지금 사람이 저래 지금 엎드려서 밑에 물에, 아, 저래 지금 물 큰 이 남한강 이 복판에 저래 사람이 누워 있어. 저기 사람, 사람이 사는 거지. <laughs> 죽은 거지. 사는 게. 이야, 진짜 진짜 기가 막힌 노릇이다. 아, 한 마리 잡아라. 그러면 좀 보게. 아, 얼른 잡으세요. 야, 저기요, 이제 이제 구석기 시대에 시대에 이제 그 뭐 해류, 해류 육류는 산에서 토끼도 잡고 하지만 해류 쪽이 이제 그 먹어야만 사람이 배합이 잘 되는가 봐요. 그런데 저 해류로 여는 바닷가가 아니고 여기는 어, 내륙 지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다가 없으니까 이 남한강 상류 쪽에 고기 반 물 반이라고 옛날에 일단 뭐 구석기까지 올라가지 않고 조선시대로 봅시다. 고려시대, 조선시대. 얼음이 얼으면은 얼음이 얼음 얼음을 깨요. 이렇게 깨가지고 구형을 만들어 놓고 그 밑에다가 송판떼기 같은 철판에다가 못을 이렇게 막 여러 개를 박아. 여러 개를 딱 박고 이따가 물속에 싹 담가놔요. 그럼 잉어들이 설렁설렁 와 노르면 확 채야 돼. 이렇게 확 채면은 잉어가 거기에 걸려서 올라온 그걸 동네 사람들이 어 이제 잔차 잔차를 하고 어 이렇게 했다는 그거죠, 그죠? 그런데 아, 매울땅 저 겁이나 못하. 저 저 저 맞아 저 저 저 저 저 아유 저 어우 뭐 꿍꿍하면서. 자, 기가 막힌 노릇이다. 참 저거 있을 수 없는 노릇인데 사람이 사람이 저래가 지금 좀 봐요.
저 봐요. 저, 저 물복판에 저기 사람이 저렇게 누워 있어요. 참, 야, 참 신기하다, 신기해. 자, 저게 보이는 건 마대산 및 가재도 가재골입니다. 매울땅이 살살 온다. 저 야가, 야가 가지고 송장이 사람 죽었을까 봐 안아 안아. 야, 영 진론? 아니, 여기가 진론이나? 진론? 아, 여기 어디요? 각동 건너. 자, 저건 오사리 뒷산. 저건 생골. 여기는 생골이고 옛날에 저기에서도 여러 사람이 살았고 이쪽 여기에서도 엄청 많이 사람이 살았대. 여기 이 골에 많이 살아서 지금 한 집도 안 살아요. 한 집도. 자, 와, 이런데 어떻게 하전을 빌려 먹고 이걸 살았어요. 야, 저걸
어, 같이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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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저쪽, 그, 그쪽 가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깨질까? 얼음?
안 깨져, 안 깨져.
아, 그 동, 동구 친구 돼요?
야,
<laughs> 아이고. 아니, 그 고기를 봤어요? 눈으로?
야,
아, 참, 완전히 그 구석기 시대의 방식이구만.
야,
방식. 야, 그럼 조, 조정호도 다 알고,
야,
요, 요, 요 오사리 이주의도 잘 알고.
야. 아니, 저는 잘 몰라요.
몰라요?
야.
근데 잠깐만 요렇게 요거 좀 잠깐만, 잠깐만. 와, 이 구석기 시대에 전해 내려오던 전통 방식의 고기 잡는 겁니다. 야,
어디로 갔어?
갔어요?
야, 야, 나 어, 절로 나갔는 모양인데.
내가 와가지고 그렇다 그럼. 아, 아, 고꼬지 왔구나.
야,
아, 자, 이래가지고 고기가 지나가면은 확 땡기는 거야, 이걸.
야, 저 땡기는 거야.
야, 확 땡겨가지고 고기를 잡아서 옛날에 <laughs> 마, 말잔치도 하고.
야, 야, 야,
아, 근데 저기서 가는데 사람이 얼어 죽었다고 시, 신고가 되었어.
야,
신고가 아니라 얘기를 해서.
예.
그래서 이래 보니까 진짜 사람이 물에 얼어 죽었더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신고하려고 왔어.
예.
근데 옛날에 동구가 이래 잡더라고.
예. 예.
그래서 내가 기억을 해.
동구하고 많이 다녔어요.
많이 다녔어요?
예.
아, 동구가 어디가 아파요?
시, 여기 식도암.
암이요?
예. 그래갖고 수술한 지가 한 몇 년 됐어요.
예, 예.
예. 근데 작년에 많이 안 좋더니 요전에 통화하니까 조금 낫더라고.
예. 좀 나요?
예.
음, 요, 요, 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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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목이 동이도, 어, 동이란 나도 가하고 친구인데. 음, 음, 아, 그러시구나.
예.
야, 참 신기하네. 그게 보통 많이 잡을 때 몇 마리 정도 잡아요?
많이 잡죠? 많이 잡아요. 몇십 마리씩 잡죠.
아, 그렇게 많이 잡아요?
예.
야, 이게 고기가 많은데.
예.
아, 저렇게 낚시질도 하네. 그것도, 야, 어, 아니, 우리 가까요.
좀 멀리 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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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쪽으로 좀 멀리 가죠.
와, 아나?
저기 있으면 안 와. 야.
꼭 하여튼 많이 잡아요.
예.
야, 야, <laughs> 야, 감사해요.
가세요.
예, 예. 야, 이 구식, 구식, 예? 그, 뚜, 뚜꺼?
엄청 두꺼워요. 아니, 엄청 두꺼워.
아, 여기는 아마, 저, 저 얼은 지가 오래됐고, 저짝에, 저짝에.
예.
저거 어디 얼었어?
어, 저, 저기가 그렇지. 여기.
연은, 연은 오래됐어요. 예, 예, 예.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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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 들려요, 들려. 예, 야, 야. 어르신은 어디 사세요? 각동 살아요? 예. 아니, 사람이 얼어 죽은 줄 알고. 가짜, 아니, 저 사람이 물 위에 있으니까 죽었는지 알고 갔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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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렇게 파놓고 매울땅. 이렇게 파놓고 이걸로 하는 거야, 이걸로. 이걸로, 야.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자, 요렇게. 아, 아이고, 요렇게 날카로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날카로워서 요걸 물에 담가놔요. 담가놓고 이, 이 낚싯대를, 낚싯대를 요래 놔요, 요래. 요래 놓고, 요래 놓고 있다가 잉어가 지나가면은, 잉어가, 잉어가 지나가면 요렇게 해가지고 확 듭니다. 야, 완전히 원시시대.
방식으로 이렇게 구, 구디를 파놓고 이렇게. 야, 참 신기하네. 나 별걸 다 보네. 와, 참. 고기를 잡을 땐 많이 잡는데. 아, 이게 어제 밤에 얼었구나. 와, 이 어제 밤에 얼었다고요?
아, 그쪽 넘어는 밤에 얼었지.
아, 옛날 밭이 뗐는데요. 이제는 아니구나. 아, 저래 있어 누가 사람 죽었다 보이지. 저, 저쪽에서 아래.
그렇지. 저 양반 누가 있는데 어제 얼었다고.
어제? 야, 야, 여, 여.
그 왜? 아이고. 아, 여기 얼음을 깨보고 들어가야지.
아, 죽었다 해서
누가 죽어, 누가.
저 사람이 얼음 위에 얼어 죽었다 해가지고 갔지.
저 낚시하려고 가만히 있는 거지, 뭘.
그 고기 잡는 줄 몰랐지.
왜 들어가, 저기를. 아이고.
가서 뭐 적은 내 사람이요?
예, 저기, 저, 저 근데 일하, 일하러 왔어, 일하러.
일하러 왔다고요?
예.
원래 저근데 사시는 분 아니고?
아이고. 아따, 건너가 여기, 여기, 어제 건너가고, 나 여기 있었지, 차에.
아, 뭔 일하러 와 저게?
밭에.
어디 저에 말이야, 여기에 말이야.
예, 예.
아이고 참. 야, 여는
어제 얼음 깨갖고 여기 건너가고, 오늘 얼었네.
아, 얼음이 깨가지고 건너갔다고?
그렇지. 오늘 얼음, 어, 얼었구만.
또 얼었네, 또 얼었어.
그렇지.
근데 고기가 안 보여.
아이, 거기 없어. 아이고, 거기 잡으러 저 왔는데, 저, 저 양반, 아이고, 까딱하면 큰일 나겠네. 날 이제 했더면, 그렇지, 그게.
어. 단양 사람인데 저래가지고 이제 밑에 바늘을 놓고 잉어가 지나가면은 확 드...
예. 아이, 택도 없는 소리지. 아유, 저 안 죽으면 땅이지. 저 죽으면 이거 못 막아야지, 뭐.
그러니까 아이고,
괜히 들어가고 저지랄이네. 아유, 참.
아, 그 죽었다가 저, 저 얼음에 사람이 얼어 죽었다 해가지고 지금 일로 안 가요 우리가.
아유.
아, 진짜.
그, 그런데 왜 들어가? 불러내야지.
자, 우리 시청자님들, 지금 여기는 강원도 영월 김삿갓면 각동리 음, 각동리 계목나루터. 나루터인데 저게 사람이 얼어 죽었대 해서 왔는데, 어?
아니, 그, 뭐, 짜고 하는 거 아니야? 짜고 하는 거 아니냐고.
우린 저 사람 몰라.
모르기는 왜 몰라.
어허, 참, 저 사람 누군지 모른다니까.
근데 어떻게 거기 건너가, 거기까지. 아유.
아, 가면 얼어, 사람이 얼어 죽었는데 동네.
아유, 얼어 죽어, 저기, 얼어 죽어서 일일구 전화했지.
에이, 가보고 확인을 하고 일일구 해야지. 무조건 일일구 하면 어떡해.
아이, 나 같으면 일일구, 나 지금 부르잖아.
에이, 아니에요.
나는 벌써 불렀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이, 그 들어가지 말래.
음, 아니, 아니야. 뭐, 짜고 하긴 저 사람 알지도 못하는 걸 뭘.
헤헤, 참.
나는 여기 원주민이니까
예. 그, 저, 들어가면 못 들어가게 해야 되는데, 그 양반은.
가봤지. 어디서 오셔?
예?
아저씨는 어디서 오셨?
저는 청양 집이.
청양?
예.
아이고야. 자, 오늘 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